경제학자의 서재. 신냉전의 서막 미중 패권 경쟁, 불안한 미중의 미래. 오십사 인의 석학, 마흔여섯 개의 질문으로 알아보는 미중관계 그리고 한국과 세계의 미래. 십육 강. 불안한 중국과 러시아 관계. 최근 중러 관계의 성격에 대한 학자들의 의견이 분분하다. 양국 관계가 지난 삼십 년 동안 꾸준히 향상된 궤적을 나타내고 있다는 주장은 어떤 입장에서 볼 때는 다소 어이없기도 하다. 궁극적으로 두 거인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지 않게 붙잡고 있는 유일한 것은 그들에 대한 서방, 특히 미국의 압력뿐이라는 것이다. 만일 위의 전문가들을 회의주의자라고 한다면 이들은 보다 많은 낙관주의자들과 맞서야 할 것이다. 낙관주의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러시아와 중국은 수많은 협력과 신뢰를 창출하면서 양국 관계의 점진적 향상을 가져왔고 관계의 제도화도 늘고 있다. 그들은 무역에서부터 외교, 군사 전략에 이르는 러시아와 중국 관계의 모든 영역에서 의미 있는 진전이 이루어져 왔다고 여긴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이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국제사회를 경악시켰으며 이를 계기로 러시아와 중국은 양국 관계가 얼마나 튼튼한지를 검증하게 되는 상황을 맞이했다. 양국 관계가 서방 국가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도 양국 관계의 성격에 달려있을 수 있다. 달리 말해 둘 사이의 관계가 깊지 않고 회의적으로 보인다면 양국 관계를 그냥 무시해버리거나 아니면 두 개의 거대한 유라시아 권력 사이를 갈라놓을 쐐기를 박고자 하는 시도를 추진해볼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만일 둘 사이에 대한 낙관주의자의 주장이 좀 더 신뢰할 만하다면 양국 관계는 세계 정치의 앞날에 중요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 된다. 중국과 러시아의 역동적이면서도 안정적인 관계는 글로벌 세력 균형을 뒤흔들어 서방에 불리한 구도를 낳을 수 있기 때문이다. 경제협력. 팬데믹은 중국, 러시아의 경제관계에 심각한 타격을 가져왔다. 그리고 회의주의자들은 두 국가가 서로에 대한 의존보다는 서구와의 상업적 유대에 더 많이 의존하고 있다고 오랫동안 강조해왔다. 러시아는 중국의 무역 파트너에서 상위권을 차지하지 않으며 일본, 한국, 미국보다도 훨씬 못 미친다. 더구나 양국 간에는 중국의 일대일로 인프라 프로젝트를 놓고 명백한 긴장이 존재한다. 마지막으로 양국 간의 무역은 실질적인 통합 관계를 이루지 못하고 상품 교역에만 치중한다는 불평이 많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중국 지도자들은 중국의 경제적 이익을 희생시키지 않고 러시아와의 신뢰관계를 어떻게 지켜낼 것인지의 경제적 딜레마에 직면할 것이다. 러시아에 대한 중대 제재는 여러 중국 기업들의 비즈니스에 피해를 줄 것이기 때문이다. 낙관주의자들은 양국의 무역 관계에 인상적인 변화가 진행 중이며 그런 변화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전에 이미 양국 관계의 실질적 발전의 모멘텀을 만들어냈다고 주장한다. 이미 몇 차례 서방 국가들의 제재를 경험하면서 두 국가는 양국의 무역 관계를 훨씬 중시하게 됐으며 그 이전에 이미 새로운 틈새 시장이 창출돼 있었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미국과 중국 사이의 무역 제한 조치들은 러시아 농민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했다. 비슷하게 중국 화웨이를 겨냥한 미국의 조치는 러시아에서 많은 고용을 창출했다. 말할 필요도 없이 러시아의 서방 자본 유입이 크게 줄면서 그 수요를 충족시킬 중국 투자가들이 러시아로 쇄도했다. 러시아에서 크게 주목받는 프로젝트, 예를 들어 야말반도에 매장된 방대한 천연가스를 개발하기 위한 대규모의 야말 프로젝트와 같은 경우 중국의 투자와 기술 역량이 대단히 크게 기여했다. 이천이십이 년 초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에 형성되고 있는 새로운 경제 질서 속에서 중국의 일부 투자가들은 분명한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새로운 사업을 확보하고자 나서고 있다. 전쟁과 그 결과로 이어지는 각종 제재는 러시아의 국제무역에서 위안화의 사용량을 늘릴 것으로 보인다. 외교협력. 중국 러시아의 외교적 협력은 그 중요성이 높은 유엔 안보리부터 시작된다. 그곳에서 양국은 전문가들이 피투 동맹이라고 부를 만큼 투표와 비토권에서 거의 일치하는 모습을 보여왔다. 이러한 협력은 특히 북한 문제 같은 세계적인 쟁점에 대해 입장 일치를 볼 만큼 발전해왔는데, 이는 양국 모두 북한과 국경을 공유하며 그 지역에서 계속되는 위기에 대해 공통의 우려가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외교 협력은 이천십육에서 이천십구 년에 한층 강화됐다. 양국은 미국의 무력적인 코피 작전의 위협을 한 목소리로 비난했다. 나아가 두 국가는 북핵 문제의 이중 동결이라고 부르는 완만한 해결책을 내세우는 데서도 한 목소리를 냈다. 이 방안은 북한이 가장 도발적인 무력 행동인 미사일 및 핵실험을 중지하는 대신 미국과 한국도 합동 군사훈련을 축소한다는 내용이다. 이 방안은 북핵 문제 해결에 거의 기여하지 못했지만 이를 논의하기 위한 정상회담이 몇 차례 개최됐으며 그것은 당장의 실질적 성과는 적을지언정 향후 발전의 잠재력을 가지는 과정이었다. 베네수엘라부터 시리아까지 다른 글로벌 위기 상황에서도 양국의 외교 협력은 명백해 보이지만 이천이십일 년 중반 미군의 갑작스러운 아프가니스탄 철수를 놓고 둘 관계는 중요한 시험대를 맞이하기도 했다. 일반적으로 많은 서방인들이 놀라워할 정도로 양국은 중앙아시아에서 안정적인 잠정 협약을 맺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중반에 상하이 협력기구의 아홉 번째 회원국으로 이란을 맞아들이기로 결정한 것은 이런 패턴이 여전히 유효함을 시사한다. 분명 중국과 러시아의 외교가 모든 쟁점에서 일치되는 것은 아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인도, 베트남, 동유럽 정책에 있어 다른 목소리를 낼 수 있다. 중국은 러시아가 수십억 달러에 이르는 선진 무기류를 중국의 경쟁국인 베트남과 인도에 파는 것을 탐탁지 않게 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국이 자신들의 세계관을 어떻게든 합치시키고 있음은 사뭇 놀라운 일이다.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발발은 러시아에 대한 중국의 영향력을 증가시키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이러한 외교적 상황에서 두 강대국의 응집력은 더욱 강화될 것이다.
군사협력. 냉전이 종식된 이후 중국, 러시아의 군사적 관계는 기복이 심했다. 그러나 관계의 강도 면에서는 차근차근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 양국 관계는 이천십사 년 발생한 우크라이나 사태 직후 새로운 활력을 얻게 됐다. 양국 모두 상호협력이 어떤 상한선도 가지지 않는다고 공개적으로 천명하고 있는 가운데 많은 관측통, 특히 서방 관측통들은 두 나라가 결국 군사적 동맹으로 나아갈 것이라 전망하고 있다. 그러나 지금까지 두 나라는 공식 동맹이 곧 체결될 예정은 없다고 일관되게 밝히고 있다. 다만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에서 군사적 고전을 겪고 있는 모스크바는 중국의 손실 장비의 보충을 비롯한 일정 형태의 군사적 지원을 요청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다. 두 나라의 군사관계의 핵심은 무기 판매와 군사훈련 등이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부터 상대적으로 구식이었던 중국의 군대는 소련의 뛰어난 무기 설계 및 군사교리 개발 정보로 많은 덕을 봤다. 한편 러시아는 주로 대규모의 무기 수출 전략에 힘입어 탄탄한 군사 연구 시스템을 유지할 수 있었다. 이러한 관계는 수년간 지속됐고 중국 군대의 모든 분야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 인민해방군의 해군은 러시아의 잠수함과 구축함을 구입해 큰 도움을 받았다. 또한 중국은 수십 년 동안 러시아의 수송선, 공중급유기, 헬리콥터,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전투요격기를 수입했다. 이 전투요격기는 예전에 대단한 성능을 보여준 러시아의 수호이 전투기의 설계를 본뜬 것이었다. 이런 무기 무역은 이천십 년 이후부터 크게 둔화되다가 이천십오 년 이후에 얼마간 회복됐으며 중국은 최근 러시아의 헬리콥터, 전투기, 지대공미사일 등을 대규모로 구입했다. 그러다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 러시아가 중국으로부터 무기를 구입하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종래의 무기 판매 관계가 역전된 것이다. 군사훈련과 합동 군사훈련도 최근 늘어나고 있다. 군사훈련은 이제 다양한 병과를 망라하는 매우 일반적인 것이 됐다. 합동 군사훈련은 발트해부터 남중국해까지 중국과 러시아에서 멀지 않은 거의 모든 지역에서 전개되고 있다. 그 규모도 더욱 증가하고 또 고도화되고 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양국의 합동 해상훈련은 중국의 일부 최신형 수상 전투함정들의 훈련 무대가 됐다. 다소 놀라운 기동을 보여준 그 합동훈련은 첫 양국 합동 해상 순찰 활동이라는 이름을 내세우고는 소함대를 거느린 열척의 전함이 일본의 스가루 해협을 통과해 태평양까지 항해했다. 최근 이러한 해상훈련은 복잡한 과제까지 시도하는데 가령 상륙작전 및 대잠수함 작전 등도 포함된다. 이천십구 년 중국 러시아의 합동훈련은 남아프리카나 이란에서 가까운 해역에서 실시되었으며 양국의 합동훈련은 점점 새로운 해역들로 무대를 넓혀가고 있다. 또한 매년 수백 명의 중국군 장교들이 러시아 군사학교에서 연수를 받고 있으며 소수이지만 그 반대의 경우도 있다. 이는 장기적으로 양국의 군 엘리트들이 더욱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지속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다극 체제에 대한 불만. 의심의 여지 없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중러 관계의 중요한 시험대가 되고 있다. 양국 관계를 꾸준히 정략 결혼이라고 규정해온 회의주의자들은 중대한 압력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에 꾸준히 기울어져 있는 듯한 중국의 행태를 설명해보라는 전에 없는 압력을 받고 있다. 그러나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가 있다. 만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오랫동안 지속된다면 중국은 양국 관계를 재조정할 길을 찾을 수도 있다는 것이다. 중러 관계가 잠시 유행을 타는 게 아니며 잠정적이거나 일시적 반발로서의 유대 그 이상의 많은 것을 포함한다는 주장에 대략 동의할지라도 학자들과 많은 전문가들은 그것이 주는 외교 정책의 함의나 정책적 전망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하다. 일부는 두 국가를 서구의 중대한 위협을 제기하는 권위주의의 축으로 보며 가장 강력한 대응을 주문한다. 즉, 전쟁 억제력을 더욱 강화해야 하며 서방 국가들의 전열을 재정비해야 한다는 것이다. 또 다른 일부는 유럽이 두 국가 중 한쪽의 구애에 지금 밀착해 있는 유라시아의 두 거인을 갈라놓아야 한다고 주장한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많은 국가들이 러시아를 더욱 고립시키려는 뜻에서 미중관계 개선을 요구할 수 있다. 그러나 미중관계는 지난 이십 년 동안 너무도 많이 손상을 입었기 때문에 이것이 실현 가능한 접근이라고 보기는 어렵다. 세 번째 대안도 있다. 강화된 중러 관계를 인정하는 것이다. 이런 대안은 부상하고 있는 다극적 세계 체제의 안정화에 폭넓게 기여할 수 있는 정책을 함께 추구해보자는 서방의 제안에 이 두 나라가 화답하는 것을 전제로 한다. 이런 대안은 거의 냉전시대와 유사한 고도의 긴장이 조성된 지금의 시점에서는 설득력이 없어 보인다. 그러나 한반도의 사례를 성찰한다면 교훈을 얻을 수 있다. 서구의 대다수 평론가들은 중러 관계의 강화를 비판해왔다. 그러나 이중 동결 제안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최악의 위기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됐음을 상기해야 한다. 우리는 세계 곳곳의 다른 화약고들도 전형적인 관점 양극화의 틀에서 한 걸음만 떨어져서 볼 수 있다면 비슷한 도움을 받으리라 상상할 수 있다. 실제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식시키는데 중국이 적극적인 중재 역할을 맡는 일은 상당히 그럴듯해 보인다. 세계의 모든 정치적, 군사적, 경제적, 문화적 영역에서 엄존하는 서방세계 북아메리카, 유럽, 일본 그리고 한국을 포함하는 넓은 범위에서의 일방적인 우위를 생각하면 러시아와 중국의 밀월 관계가 세계의 세력 균형을 위협한다고 인정하기 어렵다. 그러나 중국의 지속적인 성장은 놀랄만하며 러시아는 강대국으로서 과소평가돼 온 것도 사실이다. 두 국가에 대한 우려는 분명 일리가 있다. 그러나 지금 서방 세계는 자신감과 자제력과 유연성을 가지고 행동해야 한다. 그런 접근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로 압력이 더욱 증가하고 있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특히 서방 세계는 러시아와 중국이 좀 더 공식적이고 위협적인 동맹 관계를 추구하도록 만들 여지를 주는 위험한 수단을 자제해야 한다. 우리는 긴장으로 가득 찬 천구백오십 년대의 세계로 결코 돌아가서는 안 된다. 이상으로 십육 강 불안한 중국과 러시아 관계이었습니다.